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부동산 커뮤니티에 폭락이 주택가격이 급락하길 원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실제 그렇게 폭락한다 하더라도 못 산다는 이야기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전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 주가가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자식한테 물려줘도 괜찮다는 삼성전자, 세상의 모든 기업은 다 걱정해도 삼성전자는 걱정할 필요 없다는 이야기까지 나왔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급락한 삼성전자 지금은 안 살까요? 자산을 매수할 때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내가 매수하기 이전에 가격 흐름이 어땠느냐입니다. 자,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자산은 당연히 가수요가 붙게 돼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자산은 매수를 꺼린다는 부분이죠. 실제 주식 투자 붐이 불었던 시기에 유명한 짤이 있어요. 자, 한 인터뷰에서 오랜 주식 투자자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오만 원일 때는 안 사던 삼성전자를 구만 원에 사겠다고 난리다. 왜냐면은 지금 증권사의 창구에서 한 시간가량 대기가 일어날 정도로 주식 투자 열풍이 불었거든요. 그때 삼성전자가 구만 원이었다는 부분이죠. 자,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냐? 장기간 상승을 지속하면요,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매수세가 더욱더 확대된다는 부분이죠. 창구에서 한 시간 줄 서면서까지 삼성전자를 샀던 분들은 왜 지금은 사지 않을까요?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안 사는 거죠. 그럼 아파트는 다를까요? 아파트는 주식과 다르게 필수재 성격이 있잖아요. 우리는 주식 없이는 살 수 있지만 집 없이는 살 수 없거든요. 자, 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잠실 지역에 트리지움이라는 아파트 있어요. 이천십팔 년 구일삼 부동산 대책 이전에 엄청난 거래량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 이 아파트가 육 개월도 안 돼서 하락세로 전환되거든요. 진짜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크게 줄어든다는 부분이죠. 이 삼천 세대 넘는 대단지가 일월 거래량 세 건, 이월 거래량 다섯 건밖에 안 된다는 부분입니다. 왜냐면 이 시기에는 주택가격이 십칠억에서 십사억 육천으로 하락했던 시기라는 거죠. 오히려 싸다고 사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크게 줄어든다는 부분입니다. 실제 폭락이 오더라도 폭락을 기대한 사람들은 못 산다는 이야기, 설득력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주 목적으로 주택을 구입하는 실수자도 실제 가격 상승 기대감을 가지고 매수를 결정하거든요. 그런데 계속해서 주택가격이 하락하면은 상승 기대감이 없기 때문에 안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실수자들이 대거 유입되는 시기는 굉장히 부동산 가격이 과열된 시기라는 거죠. 근데 이 과열이란 게 하루아침에 바닥에 주택가격이 하락하다가 과열로 전환되는 게 아니라 꾸준한 상승 이후에 공급 감소, 수요 증가가 이루어지면서 발생한 거거든요. 이것을 종합해보면 대부분의 수요자는 비싸게 산다는 뜻입니다.
부동산 시장에 악재들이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연내 기준금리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이 퍼센트는 될 거예요. 게다가 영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 상황에서 형성됐던 전세금의 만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벌써부터 전세가격 조정이 되고 있죠. 게다가 이런 와중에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입주 물량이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금리 올라가는데 입주 물량도 늘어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한시적 배제 카드까지 나왔습니다. 그럼 이런 것을 종합해보면은 아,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 강한 약세 압력이 있겠구나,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지금 부동산 가격이 왜 안 떨어지나요? 진짜 팔아야 되는 매도자 매물이 적다는 건데, 이때부터는 나는 무조건 팔아야 하는 매도자들이 크게 늘어난다는 겁니다. 근데 과연 진짜 강한 하락세가 나타난다면 무주택자가 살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야, 이제 버블이 꺼지나 보다, 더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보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폭락할 때 기다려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 어느 자산이든 급락장에서는 쉽게 매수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지 않으면 실제 실행에 옮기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사 점 이 퍼센트면 여러분들은 살 수 있을까요? 이 정도 되면은요, 장기간 주택담보대출을 받게 되면은요, 내가 상환해야 될 원금과 이자가 거의 맞먹는 수준까지 올라가게 돼요. 거의 절반 가까이가 이자라는 뜻이죠. 굉장히 높은 금리 수준입니다. 지난 십 년간 없었어요. 반면에 매도자들은 팔아야 돼서 난리거든요. 왜? 전세가격이 급락하니까 팔 수밖에 없는 거입니다. 그런데 매수자가 이렇게 급급매가 넘쳐남에도 불구하고 이자 부담 때문에 못 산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때 공포를 이겨내야 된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고, 실제 그 시기가 오면 여러분께 꼭 좋은, 지금 매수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여러 차례 강조를 드릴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공포를 이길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특정 시점에 이사 계획을 확정 지으시거나, 예를 들어 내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 만기가 되신 분들은 아, 그 시점에 무조건 집을 사야겠다 계획을 세워주시는 거예요. 또 하나는 내가 일정 금액을 정해두시는 겁니다. 이 금액 정도 하락하면 매수를 결심하거나, 물론 뭐 반토막 나면 산다 이렇게 조금 과도하게 잡지 마시고요. 저는 한 삼십 퍼센트 내외에서 하락하게 되고, 내가 원하는 지역에서 이 정도 가격이 떨어진다 생각하면 그냥 주저하지 않고 실행에 옮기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지금부터 내 집 마련 희망 지역의 아파트 매매 가격을 정리해서 흐름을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주 정리해서 어떤 가격 흐름대가 나타나는지 보면은, 아, 이 시기에 이때 이런 가격이 있었는데 지금 이만큼 떨어졌네. 그럼 내 딴에선 이 정도면 충분히 매수 가능한 가격이다 생각하고 접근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기존 주택 매수자한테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 결정을 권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긴축 기간이 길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긴축 강도가 워낙 강하잖아요.
이렇게 강한 긴축은 부작용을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강한 긴축이 진행되면 대한민국이 아니더라도 전 세계 어디에선가 금융시스템적 위기가 발생하는 국가가 반드시 발생을 한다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어떤 위기, 신흥국 하나가 금융위기가 발생을 했습니다. 절대 자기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주변 국가로 빠르게 확산되면서 대륙의 위기로 이제 번져나간다는 부분인데, 코로나십구 대응 과정에서 전 세계적으로 부채가 너무 많이 늘어난 겁니다. 그러면은 이 침체가 이어지게 되면 무엇부터 나타난다? 국제 원유, 국제 원유 가격부터 폭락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저금리로 다시 빠지게 돼요. 그러면 다시 완화적 통화정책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큰데, 부동산 시장은 이렇게 연속된 금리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말씀드렸고, 자, 분명히 이렇게 긴축을 강하게 하는 상황에서 부동산 시장에 아무도 살려고 안 했겠지만 이렇게 완화적 통화정책으로 바뀌게 된다면 당연히 실수요자하고 투자 수요가 유입이 된다는 부분이죠. 자, 신임 한국은행 총재도요, 그런 상황이 오면 주저하지 않고 완화적 통화정책을 사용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자, 지금 언론에서 이렇게 보고 있어요. 물가를 잡기 위해서 매로 지금 보이지만 물가만 잡으면 비둘기로 변신할 가능성이 있다. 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평소에 강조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한국은 인구 구조상 잠재 성장률이 하락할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예전처럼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수준의 지디피 성장률이 이루기 어렵고 계속해서 구조적으로 낮아지게 되더라. 그러면은 잠재 성장률이 낮아지게 되면 당연히 물가 상승률과 그리고 시중금리도 같이 낮아지게 돼 있거든요. 그에 따라서 통화정책을 조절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위기가 오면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처럼 총알같이 금리를 파격적으로 낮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미래에 삼 기 신도시 입주에 따른 영향이 있을 겁니다. 이런 신도시 입주가 대, 어, 부동산 시장에 크게 영향을 준 사례가 대표적으로 일 기 신도시죠. 근데 이제 삼 기 신도시 입주는 지금 계획상으로는 이천이십칠 년부터거든요. 그런데 이때 입주 물량도 중요하지만 똑같이 찾아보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 시기의 금리 수준도 중요해요. 자, 금리가 낮게 유지된다면, 자, 이 신도시로 이사가기 위해서 사람들이 빠져나간 전세주택을 비선호 주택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빠르게 채워줄 수 있다는 부분이죠. 두 번째는 공급 계획입니다. 자, 이 신도시 한날 한시에 한꺼번에 쏟아붓는 게 아니라 지금 이것을 장기적으로 나눠서 공급하는 게 현재 엘에이치의 주택 공급 추세거든요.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의 공급 물량도 중요해요. 경기도 지역에 대량으로 두드려 버리는데 서울의 공급 물량이 부족하다? 이것도 다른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양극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기 신도시 입주에 따른 부동산 시장 충격 가능성은 있지만은요, 어느 정도일지 현재로서는 예측하기가 어렵다는 부분입니다. 일 기 신도시처럼 한나라 한시 한꺼번에 입주시켜버릴지 또는 이 기 신도시처럼 공구를 나눠가지고 천천히 진행시킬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당장 가까운 시일 내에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들께 내 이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 추천을 드린다는 부분이죠.
야, 그러면 네가 권하는 시기 중에서 언제가 가장 저렴할까? 이천이십삼 년 초, 이천이십삼 년 중순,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초 언제가 제일 저렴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월과 이월을 가장 추천드려요. 전통적인 주택가격 약세 시기이기도 하고 또한 입주 물량이 증가하는 시기에 대부분 입주 물량이 겨울방학 때 몰려있거든요. 또한 금리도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이사 만기 시점이거든요. 보통 이제 전세나 월세로 건조하실 때 만기가 되시면은 그냥 주저하지 않고 원하는 지역에 가격이 좀 떨어졌다 싶으시면 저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추천드릴 겁니다. 내년에 최고의 시나리오가 완성되고 있고 이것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충격 시기에 여러분들이 꼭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현금을 최대한 많이 쌓아두시기 바랍니다. 돈이 무조건 많아야 여러분들의 기회가 더욱더 많아진다는 부분이죠. 또 하나는 아파트 교과서가 필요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흐름부터 시작해서 제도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정말 위기 상황에서 용기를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